안녕하세요. 포토샵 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pen tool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en tool을 따보겠습니다. 자, pen tool을 열어보면은요, 어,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Pen tool 좌측에 아, Fill Path, Shape, Shape Layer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Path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Fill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이 있고요. 포함 관계가 있는데요. 자, 한 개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lid color 흰색으로 놓고요. 자, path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이쪽에 보이시는 게 다 path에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요 네 개가 여기 위에 path에 관련된 겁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Rectangle tool이라는 게 있죠. 자, Rectangle tool로 path 가장 왼쪽에 있는 걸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보니까는 모양이 나와 있고요. Rectangle tool이 선택이 되어 있고요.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스타일, 컬러가 되어 있습니다. 컬러가 검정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검정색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파란색으로 잡아보고요. 선택을 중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파란색이 중간에 나왔네요. 자, 이처럼 path 가장 왼쪽에 보이는 게 바로 아, shape 모양을 주게 되면 그 안에 색깔, 색깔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이 두 번째 있는 게 바로 path만이 예, 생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Path만 보면은요, 아무것도 없이 path만 그려지게 됩니다. 이 path는 Path 팔레트에 가시면은 Work Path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Work Path 다시 집어넣게 되면은 Work Path에 계속 나타나게 되겠죠. 자, path를 지우기 위해서는 path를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Path Selection Tool이라는 게 있죠. 전체를 선택해서 지울 수도 있게 되겠죠. 자, path라고 하는 부분 다양하게 패턴에, 패턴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path로 선택 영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th로 선택 영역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자, 바퀴 부분이네요. 둥근 영역이니까 Ellipse tool을 이용을 해서 Alt Shift 키를 클릭하고 쭉 드래그를 해서, 그리고 Control T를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Control T.
컨트롤 T. 자, path를 또 모습을 또 바꿀 수가 있죠. Path는 굉장히 어, 정교하게 선택 영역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Ellipse tool이라고 하는 tool을 썼었는데 path는 path도 마찬가지로 Ellipse tool이라는 게 있죠. Apply. 자, 이쪽에 보시면은 Ellipse tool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Make Selection이라고 해서 선택 영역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영 점 삼 픽셀 anti-alias로 해서 OK 눌러보겠습니다. 컨트롤 J로 뽑아볼까요? 자, 굉장히 정교하게 휠의 부분을 따내봤습니다. 자, Ellipse tool을 쓰기보다는 pen tool이 더 정교하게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와 선택 부분을 컨트롤 T라는 단축키를 이용을 하면 이동시킬 수도 있고요. 컨트롤 T를 눌러서 path를 모양을 형태를 바꿔서 선택 영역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컨트롤 엔터 단축키 한번 알아볼까요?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선택 영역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단축키도 있으니까요. 꼭 익혀두시면 좋겠네요. 자, 자 이제 요 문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모양을 따기 위해서는 이쪽에는 pen tool이라는 게 있죠. Pen tool에서 pen option이라고 되어 있으면 rubber band를 꼭 체크를 해주세요. Rubber band를 체크를 하게 되면 path에 path가 지나가는 모습을 눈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path를 따낼 수가 있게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Path가 가는 가이드라인이 보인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요. 쭉 드래그를 하면 이 조절바가 나오게 돼요. Alt 키를 클릭하면은 조절바를 이렇게 방향성을 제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니까 밑으로 내려줘야겠죠. 자, 선택을 했더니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에 좀 들어가야겠죠. 자, 선택을 해서 플러스 표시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플러스 클릭해 두면은 path가 하나 더 만들어지게 돼요. 컨트롤 키를 클릭해서 내려줄 수도 있을 겁니다. 바로 처음에 익혀두세요. 처음부터 path가 어렵다면은 지금 이 강좌를 통해서 그냥 익히는 겁니다. 아, 넣으면은 path가 들어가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조절을 할 수 있다.
패스에 대해서 하려고 그러면 이제 양이 좀 많, 많게 되니까요. 처음부터 당연히 된다. Alt키를 클릭해서 조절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빠르게 익혀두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선택하고요. Control Enter. <clears throat> Hue Saturation을 열어서 색깔을 바꿔보죠. 자, 안쪽 색깔을 바꿔봤죠. 자, 두 번째 있는 부분도 선택을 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더 정교하게 작업하는 패턴으로 가보죠. 자, 확대를 하셔야 되겠고요. 픽셀이 보일 정도로 확대를 해야 됩니다. 자, 선택을 하고요. 스페이스바 쭉 드래그를 해서 자, 픽셀이 보일 정도로 확대를 해서 작업을 해야 정교한 작업이 되는 거죠. 쭉 드래그를 해가면서요. 패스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따는 모습을 많이 보시지 못했을 겁니다. 그만큼 패스라고 하는 툴이 사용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잘 쓰는 분도 많이 없는 거죠. 이번 시간에 잘 보시면 패스를 어떤 식으로 따는지 잘 아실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많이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마찬가지로 Hue Saturation을 열어볼까요? 선택된 상태, 지금 패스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바로 Hue Saturation을 열면 바로 그 상태로 패스가 패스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두 번 클릭해 보죠. 색깔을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 자, 따는 방법이 선택 영역을 만들고 나서 작업할 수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패스로 직접 선택 영역을 해서 집어넣을 수도 있었죠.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자, 뒤쪽의 부분을, 앞부분을 한번 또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은 좀 따기가 어려운데요. 한번 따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더 정교하게 따내기 위해서는 아, 보이는 부분에서 따져야 될 부분에서 영 점 오 픽셀 정도, 대략 픽셀의 반 정도를 계산을 해서 따는 방법을 쓰시는 게 좋겠네요. 자, 여기는 쓰는 예제니까 이렇게 해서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서요. 드래그를 하시면 되겠죠. 처음에는 잘 익숙치가 않아서 방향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 조절바가 가지고 있는 힘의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 힘이 있으니까 그 힘을 어디까지 힘이 적용이 되는지 대한 부분이 좀 익숙해져야겠죠. 자, 잡았고요. 이쪽에 있는 헤드라이트 부분은 빼내야겠죠. 또 따냅니다. 자, 마찬가지로 hue saturation을 연결해 보죠. 네, path가 지금 선택 영역이 지금 되지 않은 상태인데 path를 두 가, 두 개의 path를 선택을 한 후에 combine을 시켜야겠죠. 한, 한 레이어로 한 path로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요 교집합이 있죠. 교집합 돼서 combine을 시키면 이제 하나의 path가 나타나게 되겠죠. 자, path 선택하고요. 예. 자, 지금 보시면은 색을 또 바꿔볼게요. Colorize 색을 한번 또 바꿔봤습니다. <clears throat> 완전히 다른 색으로 바꿔볼까요? 예. 네, 색으로 바꿔봤고요. 지금 이 두, 이거는 이제 알파 채널이고요. 얘는 path였습니다. 이제 combination layer라는 게 있는데요. Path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또 알파 채널이 같이 공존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만드는 게 왜 그렇게 만드냐면 path를 만들게 되면은 path가 선을, 그 정보를 담고 있지만 경계 영역을 부드럽게 표현하는 부분에서는 path로 하는 것보다는 알파 채널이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알파 채널과 path를 같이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클릭하고 선택 영역을 만든 후에 Add Layer Mask를 선택을 하게 되면 path는 데이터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거가 되겠죠. Path로 모양을 바꿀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하듯이 저장을 해놓고 Shift 키를 누른 다음에 선택 영역 선택을 한번 해보시면 path가 가지고 있는 힘의 영역은 이제 없어지는 거죠. 쓰지 않겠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쪽에 알파 채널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부분의 끝을 부드럽게 처리해 주면은 부드럽게 색이 연출이 되겠죠. 지금 너무 거칠게 보이는데 선택 영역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blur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터에서 blur, Gaussian blur 영 점 삼 픽셀, 영 점 칠 정도 주겠습니다. 자, 줬더니 어떻습니까? 끝이 부드럽게 빠졌죠? 알파 채널이 부드러워졌으니까요. 아까는 이렇게 딱 끊어졌으니까 끊어진 면이 부드럽지 못했지만 영 점 칠 픽셀의 blur를 줬더니 부드럽게 표현이 돼서 색깔을 바꾸거나 하더라도 자연스러운 경계 영역이 만들어진다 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path 첫 번째 시간으로서요. 아, pen tool을 사용을 해서 layer로 만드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었죠. Combination layer mask mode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pen tool 첫 번째 시간 pen tool로 이미지를 따내서 색깔을 적용하는 이런, 어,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pen tool과 shape tool에 대한 부분을 알아볼 생각입니다. 자, 이상으로 pen tool 첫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